백십사 쪽 준비 갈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뿔의 부피 공식 한번 외울래? 다 같이 뿔의 부피 시작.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삼분의 일. 다시 기둥의 부피에 몇 분의 몇이 뿔, 뿔의 부피였어? 삼분의 일. 그거 가지고 지금 백십사 페이지 갈 거야. 백십사 페이지 삼 번 준비 일 번. 자, 밑넓이 보니까 사각형이네. 한 변의 길이 육이니까 밑넓이 다 같이 얼마? 삼십육. 자, 이 번 높이 얼마? 칠. 그럼 뿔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삼분의 일. 이렇게 식으로 써야지 약분해서 편하다. 약분 가서 얼마? 팔십사. 됐습니까?
네.
자, 밑에 사 번 갈게요. 자, 원뿔 갑니다. 원뿔. 원뿔에 다 지금 그림 안 그릴게 선생님. 밑넓이 다 같이 얼마?
십육 파이.
십육 파이. 이 번 높이 얼마?
육 센티미터.
육. 삼 번 그럼 부피는 십육 파이 곱하기 육 곱하기 삼분의 일. 그래서 얘는 얼마? 삼십이 파이. 자, 오른쪽 두 개 빨리 해볼래? 삼 다시 일, 사 다시 일 시작. 자, 다 했니?
네.
어렵지 않지? 자, 다 같이 삼 다시 일 번 얼마? 십이, 이 번 높이 오, 삼 번 부피 얼마야?
이십,
이십. 자, 삼 다시 이 번 마찬가지 밑넓이 얼마? 오, 오, 이십오 파이.
이십오,
이 번 얼마예요? 높이 구. 삼 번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삼분의 일 하니까 몇 파이?
칠십오 파이.
칠십오 파이. 네, 어렵지 않다. 자, 오른쪽 갑시다. 오 번. 이번에 이제 뿔대 가는 거야. 얘들아, 뿔대는 누구를 자른 거야? 뿔을 자르는 거랬지. 다시. 뿔대는 원래는 뭐였어?
사분.
원래는 이런 각뿔이었어. 각뿔을 자른 애잖아. 근데 어쨌거나 이 각뿔을 자른 애의 겉넓이를 구하래. 그럼 뭐야? 겉넓이는 그냥 면적 다 더하는 거다. 알겠죠? 자, 그렇게 해서 하나씩 어, 쪼개서 쓸 거 없네. 자, 먼저 여기 넓이 구할게. 다 같이 이거 넓이 얼마?
육, 육이?
삼십육,
그렇죠. 얘도 육이니까 자, 삼십육 더하기 자, 밑에 있는 요 사각형 넓이도 더할 거야. 여기도 십이라고 나와 있지? 자, 다 같이 밑넓이 얼마 여기?
백사십사,
백사십사. 자, 더하기. 자, 이제 뭐 구해야 되냐면 요 앞에 있는 사다리꼴 옆면 넓이 하나 구해서 곱하기 사 해도 되겠니? 자, 사다리꼴 넓이니까 윗변 더하기 아랫변 둘이 더하면 얼마?
십이,
십팔. 십팔 곱하기 팔 나누기 이죠. 그럼 그냥 십팔 곱하기 사 해도 되니? 오케이. 어차피 곱하기 팔하고 나누기 이 하나 십팔 곱하기 사 할게. 십팔 곱하기 사 얼마?
사십, 아, 칠십,
칠십이. 맞아? 그러면 칠십이짜리 넓이 몇 개 있는 거야? 네 개. 지금 뭔지 알겠어? 현아?
네,
어? 자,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백팔십. 이거 계산하면 얼마? 이백팔십팔. 따라서 두 개 더하니까 얼마? 사백육십팔. 단위는 넓이니까 제곱센티미터. 오 번 했고요. 자, 이번에는 오 다시 일 번을 먼저 하고 갈 거다. 자, 원뿔대 겉넓이 중요해. 자, 이거 지울게 선생님. 원뿔대는 잘 듣고 그 다음 써. 자, 오 다시 일 번. 오, 요게 오늘 메인이야. 자, 원뿔대 겉넓이 갈 거야. 자, 원뿔대 우리 선생님 좀 불러줄래? 여기 반지름 얼마야? 얼마?
센티미터,
팔? 얘 얼마?
네, 사,
잘 안 들린다. 얼마? 크게 얘기해줘. 여기 얼마?
팔,
팔. 그 다음에 여기 모선 얼마?
육,
육. 위에 모선도 육. 오케이. 이거 하기 전에 우리 원뿔의 겉넓이 잠깐 복습 한번 할게. 지난 시간에 우리 원뿔의 겉넓이 어떻게 구했는지. 자, 원뿔의 겉넓이 먼저 밑넓이 얼마? 구 파이. 이게 밑넓이 이런 건 빨리빨리 대답해주자. 밑넓이 얼마예요? 따라한다. 원뿔의 옆넓이
원뿔의 옆넓이,
모선 반지름 파이.
모선 반지름 파이,
기억나니? 다시 원뿔의 옆넓이 어떻게 구한댔어? 모선 반지름 파이. 얼마 더한댔니? 십이 파이 더한다고 했던 거 기억나? 지난 시간에 했던 거예요. 자, 이거 가지고 우리 원뿔의 겉넓이 갑니다. 자, 먼저 이 원의 넓이를 구해야죠. 다 같이 얼마?
십육 파이,
십육 파이.
밑에 있는 요 원의 넓이도 더해야죠. 다 같이 몇 파이?
육십사 파이.
육십사 파이. 자, 이제 옆넓이가 문제야. 자, 하고 칠판 봐. 이거 두 개는 뭐 더한지 이해했니? 옆넓이는 지금 여기 더해야 되죠. 근데 요 부분의 넓이는 원뿔대의 옆넓이잖아. 원뿔대의 옆넓이는 큰 원뿔의 옆넓이에서 작은 원뿔의 옆넓이를 빼는 거야. 맞아? 아니, 큰 원뿔의 옆넓이에서 요거 작은 거 뺀 게 요거 뿔대 아니야? 밑에 있는 부분? 그러면 큰 원뿔의 옆넓이 어떻게 구해? 따라한다. 모선, 반지름, 파이.
모선, 반지름, 파이.
이게 큰 원뿔의 옆넓이야. 자, 다 같이 큰 모선 얼마?
십이, 팔,
반지름 얼마? 그럼 몇 파이야? 구십육 파이에서 누굴 빼라고? 모선 반지름을 빼라고요. 알겠습니까? 큰 작은 모선 얼마? 육. 반지름 얼마?
팔,
사. 누굴 빼야 돼?
이십사 파이.
이십사 파이를 빼는 거야. 뭔지 알겠어?
네.
자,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 됩니까? 팔십 파이 더하기 두 개 빼면 얼마? 답은 백오십이 파이. 됐숑. 지워도 되겠니? 자, 그 다음에 이제 사각 뿔대인데 이번에는 뭐의 부피를 구하래? 사각 뿔대에 뭘 구하래요? 부피 구하래요.
부피.
자, 뿔대의 부피는 자, 그냥 단순해. 큰 뿔에서 작은 뿔 빼는 거예요. 다시 누구에서 누굴 뺀다? 큰 뿔에서 누굴 빼면 돼?
작은 뿔.
작은 뿔의 부피 빼면 되겠죠? 오케이? 근데 뿔의 부피 공식은 뭐라고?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삼분의 일. 자, 여기 반지, 여기 모서리 하나 길이 얼마야? 이십, 요 이십. 다 같이 밑넓이 얼마?
사백.
사백 곱하기 큰 높이 얼마예요? 이십사. 맞냐? 곱하기 몇 분의 몇? 삼분의 일. 너네 하고 있는 거 맞냐, 얘들아?
아, 몰라서 그냥 멍하는 뭐 하는 거지? 이런 왜 이런 표정이지? 알겠어?
네.
빼기. 좀 불러봐 같이. 선생님, 그 니네가 아는지를 모르는지를 파악을 해야 선생님이 설명을 더 자세하게 하는지 천천히 하는지 이걸 파악하는데. 자, 위에 있는 사각뿔 모선의 길이 얼마? 아, 한 변의 길이 얼마 여기?
십,
요거 넓이 다 같이 얼마?
백,
백. 밑넓이 곱하기 여기 높이 얼마입니까? 십이. 몇 분의 몇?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요렇게 빼는 거야. 얘들아, 항상 도형 파트 다 식으로 씁니다. 그래야지 약분해서 계산하는 거다. 계산하고 곱하기 삼분의 일하고 이렇게 멍청하게 하면 안 돼. 그래야 정확하게 빨라. 약분으로 가는 거야 항상. 약분하면 팔. 얼마예요? 삼천이백 빼기 약분해서 사. 얼마 빼요? 사백. 답은 얼마? 이천팔백 세제곱 센티미터. 됐죠? 자, 그럼 육 다시 일 번도 마찬가지야. 육 다시 일 번도 부피죠. 큰 원뿔에서 작은 원뿔 뺍시다. 오케이? 자, 반지름 얼마라고 돼 있니? 여기 반지름 얼마니?
삼,
높이 얼마라고 돼 있어? 큰 높이.
팔, 아, 십, 십이, 십.
얼마? 여기, 여기니? 자.
아니요? 사예요.
으, 자, 윗넓이 얼마예요? 구십구
팔십일,
곱하기 높이 얼마? 십이. 몇 분의 몇? 삼분의 일 빼기 작은 윗넓이 얼마?
구 파이.
구 파이 높이 사. 몇 분의 몇? 삼분의 일. 약분하면 삼백이십사 파이에서 삼, 사, 십이 파이 빼야죠. 큰 원뿔에서 작은 원뿔 빼니까 답은 얼마예요? 삼백십이 파이. 어렵지 않아? 여기서 중요한 건 누구만 잘 기억하면 돼? 원뿔대의 겉넓이. 나머지는 그냥 순리대로 푸는 거야. 자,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구 하나 배우면 이제 도형 파트 끝. 자, 이제 싹 지우고 칠판 봐야 돼. 개념 설명 가겠습니다.